사무엘하 11장 그 해가 돌아와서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을 치천할 때가 되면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안문 자손을 배라고라빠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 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요, 햇사람 우리아이 아내 바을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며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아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햇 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보와 군사의 안보와 싸움이 어떠 했는지를 묻고 그것도 우리아에게서 이르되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채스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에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하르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니 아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언약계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주유압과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을 내가 어찌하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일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이 살아계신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 아에게 이르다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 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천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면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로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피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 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성 사람들이 나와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보아주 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햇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 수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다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원께 보고하기를 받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벳셋의 아들 아비멜렉의 처족인 아비멜렉을 처죽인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메돌 몇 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고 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좋은 햇살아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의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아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옵으로 우리가 그들을 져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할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였음. 여 왕의 부하 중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햇 사람 우리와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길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들. 이나 삼키느니라 그성을 향하여 더욱 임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 그 남편 우리아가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서리되 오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사월라 십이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냈으니 그가 다윗에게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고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슴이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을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이 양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놓아여 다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사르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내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 것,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쩌여 내가 여와의 호 말씀을 없인 여기고 나 보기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햇사람 우리 아야를 치되, 안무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없인 여기고 햇사람 우리 아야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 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와께서 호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눈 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의 동침 말리라 너는 은밀히 행할 나 나는 이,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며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 아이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지심에 심이 알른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래 만에 그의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한 두려워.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 하셨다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알수 있으랴 왕이. 상심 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스나들이 서로 수근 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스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니 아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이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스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있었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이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 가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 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다윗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다디아라 여디 디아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여압이 안몬 자손의 라빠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며 여압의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라빠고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진 지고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셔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라빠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증량이 금한 달란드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느라 다윗이 또그 성읍에서 노력한 물건을 부수히내우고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썰어들과 철도끼질과 벽돌구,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아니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아니라 안문자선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느라. 사벨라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몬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 할수 없는 줄을 알고 암몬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몬에게 요나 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이는 다윗의 형 시모아의 아들이요. 심히 강교한 사람 그가 다윗에게 이르되왕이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나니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啊。Yeah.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아니 암몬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잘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 함이니라 아니라 요나답이 비에게르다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 주게 하옵소서 아라니 암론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때 암론이 왕께 아르되 원하건대 내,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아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의 이름에 그가 누웠더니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으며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압론이 다마르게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마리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 버니 압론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때 압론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지 않은지라 그가 그에게 이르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오라버니여 네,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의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군내 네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한때 암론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만니라 그리하고 암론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론이 그에게 이르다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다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내 쫓아 보내는 이 큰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론이 그를 덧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문배장을 지르라 하니 암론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문빛장을 지른지라 다마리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 단정... 하는 법이라 다말이 죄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옷을 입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르다 내 오라버니 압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노이야 지금은 점점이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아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은 집에 있어 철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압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압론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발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니 왕이 압살롬에게르다 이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게 누를 끼칠까 누라 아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아니 청하고내내형 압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함에 왕이 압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돌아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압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잘놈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비세게의 이름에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들어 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세형 심화의 아들 요나답이아래어 이르되 내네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 주내주 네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다 이 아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뭐하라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다비 왕께 아르데 보사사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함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보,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슬왕 안미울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슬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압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사무엘라1 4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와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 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드고와 여인이 왕께 알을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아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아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가보니, 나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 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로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금노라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 있는 숯불을. 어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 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망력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두가 여인이 왕께 아르되 내주 왕이여 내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 너를 건드리지 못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와를 기억 가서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없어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워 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와께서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군대 당신의 여정을 용답하여 한 말씀을 내주 왕께 여쭙게 없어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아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에 있는 사람 같이 되시면 내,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입니다. 우리는 필경 죽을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주 네 왕께 이 말씀을 엽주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바라기를 내가 왕께 여쭈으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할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다 당신의 여정이 또 스스로 바라기를 내주 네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주 네 왕께서 하나님의 사저같이 성과 악을 분간하심이니다 워낙은 내 왕이 하나님 살아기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 없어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르되 이 바라노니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주 왕의 말씀하 없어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여호이 너와 함께하느니 아니 여인이 대답하여르되 내주 왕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함 나니 내주 왕의 말씀을 자로나 우러나 옮길 자가 없으리다 왕의 존 왕이 내게 말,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두어 넣어 주었사오니 주어 싸우니, 이는 왕의 종요압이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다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신 아이다 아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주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안아이다 고 요압이 일어나 그슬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함에 압살롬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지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 0 0세계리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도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쩌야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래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다 하려 함이로라이자는 내가 나로 하여 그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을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은 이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가서 그에게 아래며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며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사무엘하 15장 그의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방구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흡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때그 사람을 불러 이르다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아니 그사람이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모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 마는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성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래되 내가 여호와께 서운한 것이 있어오니 청하건대 내가 해브론에가 그 서원을 이루게 하셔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요아를 섬기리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듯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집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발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유다를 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이도벨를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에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져 커감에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사람이 많았지라 많아지니라 전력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인심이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지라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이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않냐 하면, 우리 중한 사람도 압살롬에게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데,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 우리를 해하고 갈날로 상업을 칠까 하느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르듯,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다. 보어서 당시의 정들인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명을 왕이 남겨두고 왕궁을 지키기 아니라 왕이 나가면 모든 백성이다 따라서 엠메르하게 이르러 멈추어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레스 사람과 모든 블레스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 0 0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이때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나 그네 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 너는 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오, 너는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아니라, 이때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와의 호 살아계심과 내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함나니, 진실로 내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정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때에게르데 앞서 건너가라 함에 가득 사람 이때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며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계를 메우다가 하나님의 괴를 내려놓고 아비 아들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이성에서 모든 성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괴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다를 인도하사 내게 그 괴와 그 계신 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이 여기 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르다 내가 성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내 아들 아이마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서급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아니라사두과 아비아다리 하나님의 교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남 산길로 올라갈 때 귀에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 살롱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도벨이 있나이다. 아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데 아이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 아렉 사람 호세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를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잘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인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 내가 왕의 종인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공중에서 무엇을 듣던지 사독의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고 사독의 아이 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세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 다윗의 친구 후세가 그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